구매를 해볼까요? 살짝 고민 중인 게 일단 패키지는 무조건 무조건 구매하고, 패키지랑 할레 체육복 있죠? 이거 괜찮을 것 같아요. 집에서 방송할 때 입고 있으면 되게 무난할 것 같아. 아, 살짝 고민 중인 게 패드는 제가 사고 싶어도 책상 크기 안 맞을 것 같고, memorial 패키지가 살짝 고민돼. 근데 이게 유유카 포토카드 있으면 되게 마음에 들 것 같긴 한데, 아, 어떻게 하냐 고민되네. 아, 다콩 콜피까지 먹을 생각하면 좀 돈이 문제긴 해. 아, 근데 유유카 저거 너무 탐나는데. 오, 나 히비키 memorial 저게, 아, 안되겠다. 이것도 담아. 76,000원. 잠시 주소 뜰 수 있으니까 윈도우를 이제 조금 아래로 보내겠습니다. 마리 마리 우마리. 나중에 이제 배달 오면은 방송 켜서 보여드릴게요. 네, 그럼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고 방송 좀 더 열심히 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다음에 보도록 하죠. 불바.